보령제약이 주최하는 보령의사수필문학상은 의사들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수필로 모아 시상하는 상인데요. 제17회 보령의사수필문학상의 작품을 9월 30일까지 공모합니다. 대한민국 의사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자유 주제로 작성된 200자 원고지 15매 내외인 A4 용지 2장 반 분량의 수필 작품이라면 응모가 가능합니다. 입선작은 한국수필문학진흥회에서 예심과 본심을 거쳐 10월 중에 발표할 예정이며 대상 1명, 금상 1명, 은상 2명, 동상 5명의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특히 대상 수상자에게는 순금 25돈 메달이 수여되며 수필 전문 잡지인 에세이 문학을 통해 작가로 등단할 수 있는 특전도 제공됩니다. 금상 수상자에게는 순금 15돈 메달을, 은상 수상자에게는 순금 10돈 메달, 동상 수상자에게는 상품권 100만 원이 각각 주어집니다. 올해로 17회를 맞는 보령의사 수필문학상은 의사들이 직접 쓴 수필문학을 통해 인술과 생명존중, 사랑의 의미를 널리 알리고자 보령제약에서 2005년 처음으로 제정한 상인데요. 의사들의 따뜻한 글이야말로 또 하나의 인술이라는 믿음으로 이어져 온 보령의사 수필문학상은 지난 16년간 133명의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2020년에는 부산 탑 비뇨의학과 의원 장석창 원장의 내 모습은 밤 11시 30분 작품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17회 보령의사수필문학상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응모 방법은 보령제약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